스웨덴 시골 고등학교 중퇴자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인공지능 기업 OpenAI의 연구원이 됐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가브리엘 피터슨은 다섯 가지 핵심 비결을 말합니다. 첫째, 공부 순서를 뒤집었습니다. 보통 기초부터 닦고 응용으로 넘어가지만 저는 프로젝트부터 만들었어요. 코드 짜고 버그 고치고 작동하면 그때 왜 작동하는지를 파고들었습니다. 둘째, ChatGPT에게 끝까지 물었습니다. 이 코드는 왜 작동하는지, 행렬 곱셈은 뭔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집요하게 묻다 보니 학교에서 육 년 걸릴 공부를 단 삼 일 만에 끝냈죠. 셋째, 진짜 문제를 찾았습니다. 스타트업에서 실제 추천 시스템을 만들며 배웠어요. 당장 해결해야 하니 뇌가 스펀지처럼 흡수했습니다. 넷째, 이력서 대신 데모를 보냈습니다. 이제 업계 누구도 학벌을 보지 않아요. 그래서 직접 만든 포트폴리오를 들고 갔습니다. 다섯째, 샌프란시스코로 갔습니다. 나처럼 미친 사람들이 모인 곳. 환경이 주는 레버리지는 상상 이상입니다.